여성들은 샤워할 때마다 이런 일이 있을 거예요. 아니요, 무슨 동물이 아니라 빠진 머리카락이에요. 으, 징그러. 뚫어뻥? 그게 좋은 생각일까요, 라나? 제발. 우와. 안 돼. 라나가 일부러 그러려고 한 게 아닐 거예요. 이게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? 이거 찾냐? 미안, 실수였어. 잠깐, 생각이 떠올랐어. 이 요령을 위해서는 빨대와 가위가 필요해요. 빨대를 납작하게 만드세요. 다음 사선으로 잘라주세요. 빨대 전체를 잘라주세요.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 보세요. 더 잘 구부러져요. 빨대를 하수구에 넣고 당겨주면 머리카락이 나와요. 우와, 가발 만들어도 되겠어요. 하, 하수구가 뻥 뚫리니 속이 다 시원하네요. 으, 설마 그걸 얼굴에 대려는 건 아니죠, 에이미? 그거 최근에 세탁한 게 언제예요? 소피아, 조심해요. 에이미, 이게 뭐야? 어? 어, 미안해. 아하, 좋은 생각이 났어. 에이미처럼 물에 담긴 메이크업 스펀지에 비누를 넣어주세요. 다음 물컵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일 분만 돌려주세요. 일 분이 지나면 꺼내주시고요. 다 식은 후에 스펀지를 꺼냅니다. 스펀지에 남아있는 여분의 물을 꼭 짜주세요. 물기 없이요. 깨끗한 메이크업 스펀지를 이용하면 피부 트러블도 막을 수 있어요.
미아는 옛날 스타일 저금통에 돈을 모으고 있어요. 근사한 새 차를 살 거거든요. 이렇게 모아서 대체 언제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. 이 빛나는 이십 달러짜리 지폐로 저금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지금은 적은 돈이지만 몇 달 후면 차곡차곡 모여서 큰 돈이 될 거예요. 와, 이 돈 좀 봐요. 지금까지 열심히 모았던 돈을 확인할 아름다운 날이 드디어 왔네요. 잠깐만. 내 돈 다 어디 갔어? 안 돼, 이건 거짓말이야.
아, 세상에. 그냥 악몽이었구나. 내가 열심히 번 돈을 누가 훔쳐가게 둘 순 없지. 돈을 더 잘 숨겨놔야겠어. 이렇게 저금통이라고 써붙인 유리병처럼 눈에 아주 잘 띄는 곳에 보관하지 말고, 네, 바로 세탁기입니다. 저금통 대신에 여러분의 돈을 이런 지퍼백에 넣어보세요. 돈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지퍼백을 확실히 닫아두는 걸 잊지 마세요. 이렇게 하면 기계 안쪽에 쏙 들어가게 돈을 꽂아두실 수 있을 거예요. 봤죠? 돈이 기계 안쪽에 딱 맞게 잘 들어갔다면 그냥 평소처럼 빨래를 하실 수 있어요. 누가 평범한 세탁기가 일 급 비밀 은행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나 했겠어요. 하지만 돈이 안전하게 잘 있는지 때때로 확인은 해주셔야 합니다. 친구야, 많이 기다렸지? 길이 끔찍하게 막혔어. 아, 이거 진짜 짜증난다. 어휴, 세상에 좀 들어가라. 왜 주머니 속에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야? 음료수 한 모금도 마음 놓고 못 마시게 하네. 뒷주머니는 괜찮으려나? 핸드폰을 주머니에 꽂아둘 방법을 찾고 계신다면 멋진 해결책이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양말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청바지의 주머니 안쪽에 달아주세요. 실과 바늘로 양말의 한 면을 청바지의 상단 안쪽에 바느질하는 거예요. 하지만 일반적인 바느질 땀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각 땀을 이렇게 바늘 앞으로 감싸주세요. 바느질을 반복해서 매듭을 확실히 만들어주세요. 바늘을 만들어준 고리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세우면 고리가 더 이상 바지에 납작하게 붙지 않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실을 당겨주시면 고리가 사라지게 됩니다. 신기하죠? 마지막으로 바느질 선의 끝으로 바늘을 한 번 더 가져와서 양말의 안쪽에서 실을 잘라주세요. 자, 그럼 이제 친구를 만나서 이번 주 내내 쌓아뒀던 흥미진진한 가십을 털어놓으시면 돼요. 오, 잠깐만. 에이미가 새로 한 머리 사진을 보내줬는데 너도 볼래? 보면 쓰러질 거야. 이게 머리하기 전 사진이고 이게 머리하고 난 사진이야. 훨씬 낫지 않아? 그치? 자, 이제 핸드폰을 다 쓰셨으면 다시 주머니 속에 쏙 넣으시면 돼요. 아, 좋았어. 월요일 아침이네. 일을 시작해볼까? 입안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 거지? 어젯밤에 이 차로 마늘치킨을 먹는 게 좋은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네요. 뭐니 뭐니 해도 이럴 땐 박하사탕이 딱이지. 엄마야! 여러분도 여기 미아처럼 회사 사람들 모두와 박하사탕을 공유하신다면 물건을 일일이 나눠야 하는 고통을 알고 계시겠군요. 여러분의 사탕을 그 누구도 몰래 가져가지 못하도록 어디 숨겨둘 곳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. 이렇게 빈 용기를 하나 준비해서 그 안에 민트나 껌을 넣어주세요. 다음으로 그 통을 화분의 식물 아래에 놓으세요. 좋아요. 사이즈가 완벽히 맞네요. 이제 그 화분을 여러분의 책상 위에 올려두면 소중한 박하사탕이 거기 숨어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할 거예요. 그런데 사탕을 너무 잘 숨겨둔 바람에 심지어 여러분까지도 숨긴 걸 까먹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제 여러분의 입속은 하루 종일 마늘 냄새 없이 상쾌하게 유지될 거예요. 아, 훨씬 낫네요.
에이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어젯밤 데이트 얘기한 것 같은데. 아, 저기 온다. 오케이, 이제 다 얘기해봐, 헤일리. 오, 에이미가 좀 추워 보이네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자켓을 입고 오는 건데 하고 있죠? 내가 스카프 빌려줄게. 자, 여기. 고마워. 어우, 좀 낫네. 저기, 에이미. 왜? 나쁜 뜻은 없는데 너 좀 미친 사람처럼 보여. 그래? 그럼 그냥 추운 채로 있을게. 자켓이 없어서 추울 땐 이런 스카프나 숄을 이용하세요. 우선 허리에 두릅니다. 끝이 맞닿은 곳을 붙잡고 움직이지 않게 묶어주세요. 머리 고무줄을 이용해도 좋겠죠. 이제 밑부분의 끝을 잡고 매듭을 지으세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앞서 만든 매듭의 아래로 오게 내려주세요. 그 다음 전체를 뒤로 돌립니다. 이제 양쪽에 구멍이 생겼으니까 그곳에 팔을 각각 넣으면 됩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방금 아주 멋진 옷을 만들었네요. 음, 내 자켓이 갑자기 촌스러워 보여. 쇼핑 좋아하세요? 그럼 온라인 쇼핑의 즐거움도 아시겠군요. 와, 이 수영복 너무 예쁘다. 음, 그럼 카드 번호 넣고. 헉, 아니, 왜 이렇게 비싸? 이건 뭐 월세 수준이잖아? 이걸 살 순 없지. 그렇게 예쁘지도 않은데. 음, 심지어 이건 아까 거보다 더 비싸네. 안 돼, 안 된다고. 자, 이제 그만. 이렇게 생긴 긴팔 셔츠를 입은 상태에서 두 팔을 빼세요. 그리고 셔츠를 돌려서 뒤쪽이 앞으로 오게 하세요. 그리고 두 팔을 위로 빼세요. 이렇게요. 우선 셔츠의 모양을 잘 잡은 후에 셔츠의 바닥을 잡고 올려서 머리 위로 넘기세요. 그리고 나서 소매를 가슴 중앙에 묶으세요. 나머지 부분을 꼬아서 뒤로 묶으면 됩니다. 오호, 새 수영복 예쁜데요? 마야가 마릴린 먼로처럼 보이지 않나요?
오, 오늘 햇볕이 강하네. 철판구이가 된 것 같아. 저 비키, 나 물놀이 좀 할 건데 괜찮아? 내 물건 두고 갈 테니까 잘 좀 봐줘. 고마워. 아, 다시 좀 쉬어볼까? 빨리 비키, 일어나! 해변 소매치기라고! 아, 물이 정말 시원했어. 이제 훨씬 나은 것 같아. 이제 내 물건 돌려줘. 응, 내 가방에 넣어놨어.
헉, 다 어디로 갔지? 내 폰이랑 열쇠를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? 도난을 방지하려면 여러분의 물건을 의심스럽지 않은 물품에 보관하도록 하세요. 예를 들면 이런 물티슈 같은 곳이요. 물티슈를 꺼낸 후 거기에 열쇠를 보관하세요. 돈도 넣으실 수 있고 핸드폰도 잘 들어갈 거예요. 물티슈 뚜껑을 닫아주시고 여러분 주변에 아무도 없는지 확인하도록 하세요. 뭘 찾고 있니, 헬리? 음, 내가 어디에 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. 어, 로버트슨 거리는 지났고? 길을 찾을 때 방향을 읽는 게 어려우시다고요? 지금 너 손과 눈이 모자라다고. 세상에, 나 넘어진다. 으, 엄청 아프겠다. 휴대전화를 들고 운전하는 건 전혀 안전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 대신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. 자전거를 탈 때 핸드폰을 대신 잡아줄 수 있는 건 뭘까요? 오, 이 머리 고무줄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. 머리나 손목에 있던 머리끈을 사용해서 이렇게 자전거 핸들바에 고정해주세요. 이제 안전을 위협하지 않으면서도 핸드폰을 터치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헬리, 그냥 하는 말이긴 한데 아마 다음번엔 헬멧을 써야 할 것 같아.